구리 짝짝 구리 구리 짝짝 구리 구리 짝짝. 자, 여기까지 하고요. 지금 눈에 띄는 한 사람은 또 한 사람뿐만이 아니고 몇 사람은 있지만은 이게 잘 안 돼서 구리구리는 잘하더만 갑자기 거꾸로 구리를 하니까 억수로 천천히 돌아가는 사람. 그러니까 박수 소리가 좀 안 맞는 경우 있죠. 여러분 지금 앞으로 구리할 때하고 뒤로 구리할 때 뒤로 구리가 왜 안 될까요?
많이 안 했으니까.
안 했으니까 안 되는
다른 게 아니고요. 많이 안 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안 하던
안 하니까 돼. 자, 이거 하면서 느껴야 되는 건 뭐냐면은요. 얼굴도 구리구리 하는 거와 똑같습니다.
예.
알겠죠? 무슨 말인지.
예.
얼굴을 계속 만드는 사람은요. 그 얼굴에 계속 다가가고 있는 중이고요. 안 만드는 사람은요. 계속 안 하면은 그 얼굴이 만들어지질 않는다 이 말입니다. 자, 이번에는 다시 앞으로 구리 다섯 번 시작. 구리 구리 짝짝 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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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 구리 구리 짝짝. 자, 잠깐만요. 제가 여러분들보다 표정이 안 좋다는 건 절대로 아닙니다.
예.
여러분들보다 표정 좋아요.
예.
그런데 여러분들 중에서는 이 지금 표정 만드는 시간인지 구리구리 하는 시간인지 모르고 일하는 사람이 있어요. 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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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굉장히 신경을 곤두세워가지고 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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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이러는 사람. 요건 이렇게 해야 된다고요. 이 상태에서 구리 구리 짝짝 구리 구리 짝짝 구리 구리 짝짝 표정 만들어. 다시 뒤로 시작. 구리 구리 짝짝 구리 구리 짝짝 구리 구리 짝짝 구리 구리 짝짝 구리 구리 짝짝. 이번에는요 앞으로 한 번 뒤로 한 번입니다. 구리 구리 짝짝 구리 구리 짝짝 구리 구리 짝짝.